이번엔 SL테크 신형 3D 젤 고탄력 오토바이 쿠션 방석 통풍 쿨링 시트 커버 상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여름철 라이더분들 오토바이 탈 때 엉덩이 땀 때문에 고생 많으시죠? 시트가 습하고 답답하면 진짜 스트레스인데요. 이 제품은 그 고민 아주 시원하게 해결해줍니다. 우선 첫 느낌부터 달라요. 푹신하다 못해 말랑한 젤리 위에 앉는 느낌이에요. 3D 구조로 설계돼서 허벅지랑 엉덩이 압력을 확실히 분산시켜주니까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덜해요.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요. 안 미끄러져요. 기존 방석은 코너 돌 때 밀리거나 뒤틀릴 때 많았잖아요. 근데 이건 미끄럼 방지에다가 십자 스트랩까지 있어서 시트랑 완전 일체감 장난 아닙니다. 통풍도 빼놓을 수 없죠? 밑에 공기순환 구멍이 있어서 등짝에 땀이 안 차요. 리뷰 보면 진작 살걸지라는 말이 왜 나오는지 알겠더라고요. 소재도 고급져요. 라이크라 원단 써서 부드럽고 복원력 좋고 세탁도 된다는 거, 이거 정말 실용적입니다. 무게는 약 800g으로 가볍고 크기도 넉넉해서 대부분 오토바이에 호환돼요. 요즘 쿠팡에서 17,000원대에 구매 가능하니까 한철 쾌적하게 타려면 지금 이 타이밍이 딱이에요. 이거 하나로 여름 라이딩이 완전 달라집니다. 한번 앉아보면 안 쓰던 시절로 못 돌아가요.